자, 잠깐 시작하기 전에 가볍게 하나만 읽고 넘어갈게요. 자, 집중해 주세요. 미국 엘에이 어린이병원 씨에이치엘에이 사반 연구소 연구팀은 십칠 년 만성 우울증 환자의 대뇌피질이 정상인과 구조적 차이가 있으며 이러한 차이는 적절한 약물 치료를 통해 정상화되는 연구 결과를 국제학술지 분자정신의학에 소개했다. 연구팀은 마흔한 명의 우울증 환자의 뇌를 엠알아이로 촬영했는데 만성 우울증 환자의 뇌는 전두엽과 측두엽, 전후엽의 피질이 건강한 사람보다 두꺼운 것으로 나타났다. 과학자들은 경험이나 자극에 의해 뇌가 변화했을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다. 최근 연구에서도 뇌와 우울증의 관련성이 드러난다. 호주 국립대 연구팀은 지난해 우울증 환자 오천구백삼십사 명과 건강한 사람 사천구백십일 명의 뇌를 비교한 결과 우울증 환자들에게 기억과 감정을 조절하는 뇌 영역인 해마의 크기가 정상 해마보다 삼 퍼센트 정도 작았다는 연구 결과를 얻었다 공개했다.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에 주력하다 보니 코로나 우울증이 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아직 충분한 연구가 나오지 않았다. 다만 연구자들은 뭔가를 예측하고 있다만 얘기죠. 예측하고 있다. 그래서 뇌과학을 통한 정신질환 진단과 치료는 아직 시작 단계지만 이렇게 코로나가 오랫동안 지속되면 이게 필요하기 때문에 자살률을 막기 위해서 자살률이에요. 아마 이번 문제 상황이 자살률이겠죠? 근데 되게 웃기게도요. 일본은 한동안 삼 개월 이상 자살률이 급감했어요. 코로나 블루인데 왜 자살률이 급감했을까? 어, 되게 우울하잖아. 불안하고. 사람들 많이 못 만나고 무기력증에 빠지고. 근데 왜 일본에서는 한참 몇 개월 동안 자살률이 줄어들었을까? 가족입니다. 한 번도 대화하지 않았던 가족과 대화를 하게 됐네. 싸우면서요. 싸우고 대화하고 하다 보니까 가슴속에 있던 응어리가 좀 풀렸나 봐. 자살이 좀 줄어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도 있다. 그러니까 과학적으로 이런 연구 결과가 밝혀져도 자살률이 무조건 오르는 건 아니다. 이런 게 과학자의 자세인 것 같아요. 실제 통계를 보라고요. 그러니까 저렇게 연구 결과가 나와도 저걸 너무 많이 믿으면 안 돼요. 저러기 때문에 자살률이 증가할 것이라는 그냥 가설에 불과한 거야. 근데 다른 외부적인 요인이 그런 과학적인 연구 결과를 방해하는 요인이 될 수도 있죠. 인간의 어떤 감정과 상식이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기억해 주시고, 잠깐 이상한 소리 했네요. 그다음 자, 아, 놀랍게도 쉬는 시간에 많은 게 해결된 분들이 좀 있어요. 감사드립니다. Human cloning 너무 감사드리고요. 왜냐면 책이 이 토론 주제와 연결이 잘 됐고요. 덕분에 역분화 줄기세포까지 왔습니다. 혹시 이 중에서 얘들아, 역분화 줄기세포의 영어 약자를 아시는 분?
자, 저 화면 잘 보시고. 책은 마이클 샌델님의 그거예요. 완벽에 대한 반론이요. 마이클 샌델 작가님의 완벽에 대한 반론. 생명공학 시대. 자, 주제. 유전자 강화가 생명윤리에 맞는가? 우리 인간은 유전자 강화를 해야 하는가? 그렇네요. 언젠가 선택해야겠지. 왜? 남들도 다 하니까. 이제 웬만한 병원 가도 아주 쉽게 내 유전자를 강화를 할 수 있어. 내 아기 때부터라든가. 그쵸? 그러면 부모의 마음으로서 자꾸 혹하죠. 아, 여기까지가 이게, 이게 무슨 세트입니다. 얼마예요? 다시 유전자 강화 A 코스 얼마고요? B 코스는 어디까지 가능한데 뭐 이때는 머리가 좀 곱슬머리가 됩니다라든가. 그럼 유전자 강화에 대한 여러분들의 마음은 여러분들의 아이에 대한 마음으로 갔을 때는 그게 상품화가 되는 거죠. 여러분한테는 그렇게 큰 게 메리트가 없을 수도 있어. 하지만 여러분들이 나중에 부모가 됐을 때 상상하면 오, 되게 선택의 기로인 거야. 그럴 때 이 유전자 강화는 진짜 나한테 필요한 건가 인간에게? 이런, 이런 게 맞닥뜨리게 돼요. 그럴 때 뭐 저기 줄기세포. 자, 역분화 줄기세포. 저게 왜 나온 걸까? 를 물어보고 싶었어요. 왜 배아 줄기세포가 그렇게 욕을 많이 먹었는지, 왜 성체 줄기세포는 이렇게 실패를 많이 했는지, 이게 두 개가 힌트예요. 왜 배아 줄기세포는 욕을 그렇게 많이 먹었는지, 왜 성체 줄기세포는 왜 이렇게 실패만 했는지. 그럼 저 친구는 그 두 개를 다 극복했다는 얘기잖아. 배아 줄기세포가 갖고 있는 그 욕을 안 먹게 됐고, 성체 줄기세포가 갖고 있는 실패 확률을 많이 많이 높였어. 그러니까 성공률을 높였지. 근데 저 친구는 뭐가 위험하냐? 돌연변이 발생 확률이 다른 것보다 여섯 배가 높다. 암이요. 제가 진짜 성공 확률 높고요. 저 친구는 윤리적으로도 어긋나지 않아요. 왜? 역분화기 때문에. 저게 김은기 작가님의 손에 잡히는 바이오 토크에서 나옵니다. 소문자로 아이피에스씨. 소문자로 I만 소문자예요. I만 소문자. 아이피에스씨. 그걸 영어로 우리나라로 번역하면 유도 만능 줄기세포. 저 줄기세포는 유도 만능 줄기세포고요. 배아가 아니기 때문에 난자에서 채취 안 해도 돼요. 난자에서 채취를 안 합니다. 윤리 안 걸리죠. 그리고 성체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시간을 거슬러서 지금 무서운 사람이에요. 비가역적으로 과거로 돌아가는 거예요. 역분화요. 분화를 거꾸로 한다고요. 그러니까 분화되기 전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내가 나 배아야 이렇게 <laughs> 자기 자신을 속이는 거죠. 야, 어, 숙주님 저 배아예요. 저 외부에서 온 이상한 아이 아닙니다. 저를 믿고 저를 받아들여 주세요가 역분화 줄기세포예요. 획기적인 발견이겠지? 저걸 만들려 되게, 되게 대단히 칭찬받았어요. 왜냐면 어, 난자 윤리적인 문제 안 생기고 성체도 아닌 것이 저 골수에서 뽑아내거나 뭐 해가지고 우와, 역분화가 가능해? 헉, 시간을 거꾸로 갈 수 있다고? 대박! 저게 유도만능이거든요. 근데 암 발생 확률이 무려 여섯 배 이상일 줄이야. 그런 부작용이 네, 있다는 얘기죠. 그래도 살고자 한다면 저거 치료를 받겠죠. 수많은 사람들은요.
네, 내 백혈구에 이상이 있거나 내 신세계 질환에 어떤 이상이 있다면 저 치료를 받을 것 같긴 해요. 유전자 강화 얘기했어요. 저 느낌이고 이제 어디부터 볼 거냐면 끝에요. 자, 자, 생사기로. 음, 생사기로. 나 처음 보는 책이야. 작가 이름 누구죠?
김수지.
김수지? 뭐 하시는 분이세요?
간호사요.
어머나. 그럼 잠깐만. 호스피스 병동에서 일하시는 분인지를 알아봐야 돼.
네.
오케이, 대박. 그럼 됐어. 일단 됐어. 그러면 책 잘 골랐어요. 그럼 존엄사를 환자를 위해 이게, 잠깐만, 이게 어라라? 어허? 자, 음. 이게 맞긴 맞는데 이거는 본문 중에 인트로 부분 아닌가? 이게 탐구 주제로서는 아닌 것 같고 이게 보고서의 본론 중에 인트로 부분 정도일 것 같은데? 다시 존엄사에 관한 여러 나라의 의료법은 본문에서 body에서 첫 번째 단계 정도? 이겠지? 그럼 탐구 주제가 이게 과연 맞을까? 아니면 뭐 뭘까를 생각해보자. 간호사로서 간호사로서 프로그램? 죽음을 준비하는 해피한 학교? 다시 죽음을 준비하는 해피한 학교? 꽤 있을 거야. 북유럽과 영국과 프랑스와 독일과 일본과 대만과 미국에 있을 거야. 꽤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왜냐면 우리나라도 통과됐잖아. 자, 질문할게. 소극적 존엄사는 우리나라가 언제 통과됐지? 자, 우리나라 소극적 존엄사가 아주 엄격한 기준하에 통과가 됐죠? 법적으로. 그게 언제지? 꽤 됐어요. 십육 년 이월 달에 국회의원 기권 두 명에 출석한 국회의원 전원 찬성. 기권 두 명이에요. 기권 두 명에 출석 국회의원 전원 찬성해서 웰다잉법 통과. 연명의료에 대한 중지에 관한 법률 통과. 줄여서 웰다잉법. 십육 년 통과. 시행은 십팔 년도부터. 벌써 이 년 됐어요. 시행이 십팔 년도부터요. 그럼 우리 이미 우리나라는 소극적 존엄사가 가능한 나라예요. 이게 얼마나 걸린 분쟁이었냐면 십구 년 걸렸어요. 보람의 그 보람의 김 할머니 그분의 그 긴 그, 그 가족들, 환자 가족들의 그 고통. 이거 가망도 없고 우린 형편 되게 어려운데 이게 존엄사가 안 돼서 <laughs> 무려 십구 년 동안. 왜냐면 가, 아무리 가족이지만 이게 가능성이 없는데 계속 치료비를 내야 되고 뭔가 혜택을 못 받으면서 이게 이슈가 된 거야, 사회적으로 오랫동안 십구 년 넘게. 그래서 결국 우리나라도 엄격한 조건 하에 소극적 존엄사를 드디어 통과시킨 거예요. 그게 웰다잉법이고, 그렇다면 필요하지. 그렇게 소극적 존엄사를 향해 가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간호사로서, 의사로서 어떤 프로그램을 퀄리티 있게 짤 수 있을까를 고민해야 돼.
죽음을 준비하는 행복한 학교. 뭐가 필요할까? 식단이 필요할까? 여행 계획이 필요할까? 뭐가 필요하지? 뭔지 알겠죠? 어, 축제는 어떻게 하지? 이벤트는 어떻게 하지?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호스피스 병동에서 할 수 있는 것들 중에 그런 것도 가능할 것 같고요. 그래서 존엄사에 관한 여러 나라의 의료법은 본, 본문에서 이제 인트로 부분인 이유는 알겠죠? 그래서 웰다잉법이 통과됐을 때 실제 호스피스 병동에서 필요한 것들이 무엇일까? 어떤 프로그램, 어떤 봉사활동, 어떤 정신, 어떤 계획, 어떤 업무 과중 이런 여러 가지가 있을 거야. 그냥 그런 것들로 좀 가면 어떨까 싶어서 밑에다가 니들도 필기해. 이렇게 웰다잉법 시행 이후 호스피스 병동의 개선 방안, 이런 느낌을 하면 더 탐구 주제에 맞을 거야. 저것들을 동아리 활동으로 가도 되고, 저거 가지고 어느 과목에 갈 수 있지? 웰다잉법? 음, 좀 애매하다. 뭐 생, 생활과 윤리 어, 갈 수 있을 것 같고, 영어? 영어 뭐 제시문? 뭐 이런 느낌? 그래서 영어라든가 생률로 가든가 교과 토론이나 교과 독서 활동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웰다잉법 시행 이후 호스피스 병동의 개선 방안 어떤 게 있을까? 이런 고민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 자 위에 일 조. 오케이, 한 명. 자, 이야, 저 대박. 야, 이렇게 명확하고 직관적이야. 자, 자. 근데 책이 왜 이래? 잠깐만. 잠깐만. 야, 기술이기 때문인 거야? 너 의학, 공학 쪽이야, 뭐야?
아니,
자, biomedical?
아, 네, 뭐.
다시, 다시. 그럼 여기다 괄호하고 적을게. 여기다 괄호하고 적자. Biomedical 이라고 적을게. 그럼 되게 좀 뭐지? 불편한 얘기 좀 할게. 미안해. 먼저 사과할게. 어, 혹시 수시 마, 나중에 일 년 뒤에 여섯 장을 도전할 때요, 얘야.
네.
너의 마음속에 최고 일 번 카드는 어느 대학까지야? 그냥 물어보는 거야. 넓게. 자, 내년에 수시를 지원한다고 상상해 볼게. 너의 최고 도전 카드는 어느 대학까지가 도전이야? 도전? 내신을 뛰어넘을 수 있는 도전? 어디까지? 뭐 이 바운더리면 뭐 충남대, 건양대 등등 있을 것이고, 한남대라든가 충남대, 건양대, 한남대 등등 있을 것이고, 근처 뭐 무슨 건국대 글로컬도 있고, 뭐 어디 순천향대도 있고, 저 위로 가면은 뭐 동국대, 국민대, 숭실대, 뭐, 뭐 세종대도 있고, 경희대, 건국대가 있겠지. 자, 너의 일 번 카드는 어디쯤이야? 궁금해. 가장 높은 도전 말이야.
이게 생각보다 중요해. 건국대까지 가게 되면 이 관련된 과가 너무 빡세. 다시 건국대까지 가게 되면 이 관련된 과가 너무 인기가 많아. 요즘은 경쟁률도 높고 들어오는 친구들의 학생부가 조금 음 조금 이렇게 뭔지 알겠지? 그러니까 나랑 거의 만만, 만만하네. 만만하게 얘들도 그런 탐구했고 얘들도 그렇게 뭐가 느껴지고 실천, 실패, 재도전 이런 게 막 느껴진단 말이야. 학생부가 좀 살아있다고. 통통 튀는 느낌처럼. 그래서 건대도 아, 내신 등급으로 뚫는 게 아니거든. 학교 추천 전형이라면 내신 등급이 기본 베이스가 되긴 되지만 그쪽에서 소대평가 몇 퍼센트가 있고요. 케이유 자기 추천이라면 내신으로 못 이겨. 활동으로 이겨야 돼. 지적, 호기심, 질문의 수준으로 이기는 거거든. 그럼 네가 실제 건국대까지 일, 이 번 카드로 바라볼 수 있는 거야? 그 이상이야? 그 이하야? 궁금해.
음, 뭐, 그 이래서 다시 그
음. 그 이상? 오, 야, 무섭다. 그러면 경희대 중앙대보다 그 이상?
아니요, 그 정도는 아니고.
오케이, 오케이. 아무튼 중경건에서 일 번 카드가 생긴다는 얘기지? 어, 이해됐어요. 중경건에서 일 번 카드가 생긴다. 어, 멋있는 도전인 것 같아요. 일단 축하드리고요. 그럼 책이 왜 이건지를 물어봤는 이유가 뭐냐면 이거 너 너무 넓지 않아? 이 책 내용이 너무 넓지 않아?
이거 이 책을 제가 선정한 게 아니에요.
누가 선정했어?
저희 팀장님이 선정하셨는데 팀장님이 오늘 가셔가지고.
가셨구나. 아, 그래서 네가 한 명이었구나. 큰일 났네. 어, 어떡하지? <laughs> 잠깐만. 근데 이 책으로 쓰리디 바이오 프린트까지 오는 거는 어색하진 않아. 다시 이 책으로 여기까지 오는 건 어색하진 않은데 이게 이렇게 되면 이게 정말 재밌을까? 쓰리디 바이오 프린팅? 왜 필요할까? 이걸 골라내줘. 이것 때문에 필요한 건지. 다시. 아, 알겠다. 이런 느낌이 돼야겠구나. 잘 들어요. 임플란트는 치과에서 말하는 그런 좁은 개념어가 아니라요. 임플란트는 인공장기를 통칭하는 개념어입니다. 의생명공학에서 생체재료요. 아, 그렇게 쓰면 되겠다. 여기다가 생체재료 또는 의생체공학이야. 이렇게 적을게요. 그래서 인공신장이나 인공뼈 등 임플란트. 그래서 치과에서 말하는 그런 좁은 개념이 아니라 임플란트 자체가 인공장기를 아우르는 공통된 개념어예요. 그래서 저런 느낌이면 생체재료 그리고 쓰리디 바이오 프린팅. 즉 저게 정말 필요하긴 해. 실제로 이거는 윤리적인 분석보다는 뭐라 하면 좋을까?
이렇게 가면 어떨까? 자, 쓰리디 bioprinting과 인공장기의 한계점 연구. 뭐가 개선돼야 하는지, 즉 이거요. 반응이요. 이 생체 재료가 얼마나 자기 자신을 속일 수 있는지. 나 네 거야. 나 공격하지 마. 나를 T세포로, 나를 대, 너, 너 자꾸 왜 나를 공격해? 나 너를 위해 들어왔거든, 얘야? 나 너 심장 도와주려고 온, 온 애야. 나 너의 심장 박동을 위해서 온 무슨 무슨 기기인데 네가 자꾸 나를 공격하면 어떡해? 그런 거. 왜냐면 생체 재료로 만들어야 나중에 한 번 더 뚜껑 연 다음에 갈아 끼지 않아도 돼요. 문제점 뭐야? 면역 반응이잖아. 외부의 것은 가만두지 않는단 말이야. 우리나라, 우리 몸의 면역 체계는. 그럼 지금 저 쓰리디 bioprinting은 어떤 게 목적이냐면 면역 거부 반응을 해결할 수 있는 더 그 사람의 몸에 되게 맞는 생체 재료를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몇 십 년 뒤에 오 년 뒤에 다시 갈아 끼는 그런 수고로움과 또 재수술해야 되고 이 환자 또 빡세게 또 며칠 동안 입원해야 되고 그거 막으려고요. 그게 심장이건 신장이건 폐이건 간이건 상관없이 아주 웨어러블하고 아주 친숙한 이거 생체재료를 만들어서 님의 면역 거부 반응을 저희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이런 느낌이겠죠? 그래서 저 느낌이에요. 쓰리디 bioprinting과 인공장기 한계점은 아마 그걸 거야. 거부 반응. 어디까지 개선해 왔는가. 아직 해결 안 된 건 뭔가. 이걸 팀장님한테 한번 말씀드리세요.
네.
그렇게 되면 아마도 알아먹으실 것 같아요. 다음 자, 사피엔스 아까 처음에 물어봤던 얘들아, 이거 내가 뭐라고 얘기했지? 자, 사피엔스 그 책을 고르신 분들, 제가 이거 처음에 뭐라고 얘기했죠? 제가 까먹어서 그래요. 타임머신. 제가 아까 처음에 피드백 할 때 사피엔스 되게 어려운 책이다. 옛날에 읽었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주제가 너무 넓다.
네, 넓다.
제가 어떤 피드백을 했죠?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나요? 자, 일단 첫 번째 One Health를 건드려라. One Health. One Health가 무엇이냐? 뭐뭐다. 인간과 환경과 동물과 생태계죠. 자, 이렇게 키워드를 줘요. One Health를 준 다음에 저걸 어떻게 좁히면 좋을까요? 자, One Health라는 키워드를 딱 던진 다음에 저 One Health와 사피엔스의 공통된 점은 뭐 없을까요? 저게 빅 스토리죠. 어떻게 건드려야 돼? 자, 머리 굴려보자.
이걸 것 같아. 만약에 One Health 개념을 건드렸다면 인간, 환경, 동물, 생태계의 상호작용인데 이걸 만약에 팬데믹 이후 변화한 뭐뭐뭐뭐 문제현상으로 좁히면 되게 좋을 것 같아서요. 그게 동물이거나 생물이거나 상관없어요. 해양, 뭐 해양, 뭐, 뭐 무슨 해양 미생, 뭐 해양이거나 해양이 아니더라도 되게 상황을 좁혀주세요. 아까 동물과 생물의 진화는 너무 넓기 때문에 그랬다고 했었죠? 그러니까 진화가 아니어도 좋다고. 다시 팬데믹 이후 변화한 땡땡땡땡땡 분야의 땡땡 문제 상황이 나와야 될 것 같아. 자, One Health 개념. 이, 이 책은 빅 히스토리. 경제가 과학기술에, 과학기술이 문화에, 문화가 과학에 이렇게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그런 학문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부러 One Health라는 개념을 건드려봤던 거고요. One Health를 이해한 우리, 자, 너희들의 수의학과잖아. 그럼 One Health가 상당히 중요해. 그럼 팬데믹 이후 변화한 뭐 건드리면 좋을까? 뭐 반려동물 이렇게? 자, 머리 굴려보자고. 자, 반려동물이 나오거나, 자, 뭐가 나와야 돼 지금. 자, 뭐가 나오면 좋을까? 혹시 야생동물 카페 가본 적 있나요? 야생동물 카페가 아니더라도 무슨 카페예요, 카페. 무슨 cat 카페 같은 거요. 여기에 뭐라고 하지? 보건위생 문제? 이렇게? 아, 이거 재밌겠다. 자, 이게 왜 재밌냐면 책이랑도 어울리고요. 뭘 비교할 수 있냐면 동물원에서의 가능한 가이드라인과 반려동물 카페에서의 가능한 그 규제가 다를 거예요. 다시 똑같은 동물들인데 동물원에서의 팬데믹 때 왜 크게 동물원에서 큰 위험성이 없었냐면 되게 엄격해. 진짜 엄격해. 그러니까 동물들에 대한 케어, 관리, 사람들이 조심해야 될 것들 다 많은 신경을 쓰시거든요. 근데 야생동물 카페나 반려동물 카페는 그 정도까지 그 법적으로 그 규제를 못해. 그럼 저럴 때 수의학과에 갈 너희들로서 우리 주변 친구들에게 우리 뭐 조심하자는 캠페인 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동물원에서는, 그러니까 동물원 한번 비교해 보는 거야. 동물원은 이 동물들에 대해서 접종을 몇 번이나 하고 몇 개월 동안 몇 번이나 하고 이 동물들에게 접종하는 거의 주사의 종류가 뭐고 이 약물이 어떤 효과가 있는데 야생동물 카페나 반려동물 카페는 그게 조금 약간 아니면 뭐 실제 동물병원과 비교한다든가. 그래서 그런 느낌이라면 일단 첫 번째 팬데믹 이후 변화한 반려동물 카페의 보건위생 문제라든가 동물병원의 보건위생 문제라든가 뭐 어떤 것도 되겠지? 자, 하나만 더. 저거 좀 약, 약하다 싶으면 하나만 더 생각하자. 사피엔스 One Health. 아, 머리 아파. 오늘의 최고 난이도다. 다시. 어, 어떡하지? 사피엔스가 그런 책이라서 그래. 너무 어려워. 자, One Health, 동물, 반려동물, 보건위생 문제, 수의학, 탐구 주제. 자, One Health, 반려동물, 보건위생 문제, 수의학 탐구 주제, 엔터.
이건 뭐지? 어머, 이십일 년이네? 뭐지? 음. 야, 이거 재밌겠다. 오. 오. 아, 이거 시스템이구나, 시스템. 상당히 좋아졌겠는데? 과거에 비해서. 다시, 과거에 비해서, 이거 아마 미국 건가? 맞네, 미국 거네. 그러면은 과거에 비해서 실제로 반려동물 관련된 어떤 케어나 관리 체계가 진짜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구나. 맞네. 코로나 이전과 코로나 이후를 비교할 수 있겠네. 소 잃고 외양간을 제대로 고쳤네. 엄청나게 퀄리티가 높아진 거지. 그러니까 과거에는 구멍이 숭숭숭 뚫려 있던 그 동물들에 대한 어떤 관리 시스템이 코로나 이후에는 되게 엄밀해지고 되게 정교해지고 그나마 이것 때문에 좀 이렇게 뭔가 시스템이 좀 좋아졌다. 이거를 비교할 수 있다면 재밌잖아. 이거에 영향을 준 것들, 이거를 방해하는 것들, 이거를 방해하는 것들, 이거를 긍정적으로 영향을 준 것들을 비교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이런 시스템에 영향을 주는 것은 뭐 예를 들어 정책 중에 어떤 분야라든가 이걸 방해하는 건 뭐 다국적 제약회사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아무튼 그런 탐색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느낌이에요, 이 느낌. 이거 복사한 다음에 가져갈게요. 일단 내 카톡으로 가져간 다음에 그다음에 다시 복사해서, 왜 폰트가 망가지거든요. 저걸 그대로 복사하면 폰트가 망가집니다. 그래서 여기에다 쳐볼게요. One Health 이제 지워도 될 것 같고, One Health 덕분에 나온 힌트니까 이렇게 이런 느낌. 이거 좀 찍어볼까요? 잠시만요. 획 높이를 높인 다음에 사십육. 예, 여러분들 팀 잘 찍어보세요. 안 까먹게. 필기했다면 됐고. 예. 읽어드릴게요. One Health, 감염 반려동물 관리 담당 보건공무원, 팬데믹 이후 변화한 반려동물 카페의 보건위생 문제, 동물병원의 보건위생 문제 등등. 이해되시죠? 이렇게 쭉 펴주면 사피엔스가, 그러니까 그걸 책을 안 버려도 되지 않을까? 그 책이 생각보다 써먹을 그 페이지가 많지 않을 것 같아서. 생각보다요. 왜냐면 과학기술과 자본주의의 어떤 그 사례일 수도 있어. 과학기술과 자본주의. 다시 다국적 제약회사가 신경 쓰는 것만 발전해. 그 관련된 기술이 다국적 제약회사가 신경 쓰는 것들, 즉 돈 되는 것들이야. 성인병이야. 비만이야. 당뇨야. 돈 되는 것들은 엄청나게 연구가 많이 되는데 생각해봐. 왜 중국 국적 최초로 여성분께서 판, 아, 뭐더라? 무슨 요요인데? 아, 이름 까먹었다. 어, 윙용요. 아, 이름이 되게 특이하신 분인데? 어, 무슨, 어, 윙용요.